나에게 좋은 분 찬양하리 영원히 참 좋은 분 난 노래하리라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주님 함께 하시니 난 찬양하리라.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내게 좋은 분 찬양하리 영원히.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다시 한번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내게 좋은 분 찬양하리 영원히 참 좋은 분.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내게 좋은 분 찬양하리 영원히 참 좋은 분. 난 노래하리라 내 평생 사는 동안 예수님 함께 하시니 난 찬양하리라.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내게 좋은 분 찬양하리 영원히 참 좋은 내 영이 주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할렐루야.
우리 가사만 가사만 기뻐하지 말고 우리 입술도 마음도 참다운 기쁨을 하나님께 드리길 바랍니다.
아멘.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물 가운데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불 가운데서도 건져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물 가운데 지날 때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행할 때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큰 사랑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온 땅 위에 높으신 주를 모든 만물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나의 여호와께 찬양.
아멘.
평강의
왕이
왕이요 자비의 하나님 만군의 주시요 다시 오신 영원하신 왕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온 땅 위에 높으신 주를 모든 만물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나의 여호와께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온 땅 위에 높으신 주를 모든 만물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나의 여호와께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온 땅 위에 높으신 주를 모든 만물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나의 여호와께 찬양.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쁨 가운데서도 찬양하지만 고난 가운데서도 찬양합니다. 욥의 고백처럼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가지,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으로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오늘 이 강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정확히 무엇인지, 믿음이 더욱더 무엇인지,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바로 알게 하여 주시고 강의하시는 모든 목사님들이나 듣는 우리에게 깨우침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직 도착하지 못한 학우가 계십니다. 안전하게 도착하여 한 아름다운 공동체로서의 즐거운 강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